최근 양구에서 전국 규모의 체육대회가 잇따라 개최되면서 명실상부한 스포츠 도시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올해만 벌써 마흔 개가 넘는 대회가 개최됐는데 지역 경기도 덩달아 들썩이고 있습니다. 최유찬 기자입니다.
선수들이 온 힘을 모아 백 킬로그램이 훌쩍 넘는 역기를 들어올립니다. 성공에 대한 집념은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전국에서 이백오십여 명의 역도 선수들이 참가한 실업대학 역도대회가 양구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인근 테니스 코트에선 아직 앳된 모습의 학생 선수들이 테니스 시합을 벌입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실내 코트에서 경기를 벌일 수 있어 코치와 선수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여기는 일단은 수도권에서 좀 가깝긴 하고 또 코트도 다른 어, 지역보다는 많이 좀 형성이 돼 있고 그다음에 실내 코트가 어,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
스포츠 대회가 잇따라 개최되면서 지역 상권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올해는 관광객이나 군 장병의 외출이 적은 주중에 대회 일정을 편성하면서 주말 주중 할 것 없이 숙박시설과 음식점에는 연일 단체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새 침체가 많이 돼 있어요, 양구가. 그런데 뭐 불경기 때문에 그렇겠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와주니까 조금 도움이 많이 돼요.
올 연말까지 양구에서 열릴 예정인 전국 규모의 스포츠 대회만 서른일곱 개, 만 오천 명 가까운 선수단과 관계자들이 양구를 찾아 지역 경기 활성화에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새로운 종목을 확대 개최해서 우리 지역 경기 활성화는 물론 또 양구군 스포츠 발전에 크게 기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야구와 축구 등 백십여 개 팀의 양구 전지훈련까지 예정돼 있어 지역 경제 파급 효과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G One 뉴스 최유찬입니다.